이거 어떻게 해요?
그 시간이 없으니까.
까먹었죠? 어, 모르면 노가다 풀어도 되고. 얘는 뭡니까? 이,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의 육 제곱을 전개한 꼴이죠.
어, 아, 네.
응? 이해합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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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어,
이해 가요? 아니죠? 아니.
예, 예, 예,
잠깐, 얘가 왜 일, 아니네.
예.
아니죠. 여기가 그러면은, 갑자기 나도 당황스러워지는데요. 잠깐만요. 잠깐만.
플러스,
야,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의 n, 어, 육 제곱을 전개해주면
네.
육 씨 일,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육 씨 이렇게 갔어야지. 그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 이런 식으로 가야죠.
어, 안 되네.
그쵸? 얘는 직접 계산해야겠네. 오, 이거를? 어, 직접 하셔야겠습니다. 응. 음, 어떻게 하는지 알겠으니까 다음 유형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이해 하지, 이거?
네,
음. 유형 삼 번. 일 회씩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또 말, 여러분들 한 명밖에 없는데. 자, 말 긴 거 싫어하시니까 말 긴 거 좀 해볼게요. 어느 질병에 대한 치료법으로 일 단계를 치료하고 일 단계에 성공한 환자와 이 단계라고 이 단계 성공한 환자부터 삼 단계 가겠지, 그쵸?
네,
아, 이 단계까지 화, 성공한 환자를 완치 환자로 판단하자. 자, 일 단계 치료 결과 이 단계 치료 결과 서로 독립이고 일 단계 치료, 이 단계, 일 단계가 성공한 확률이 이분의 일, 이 단계가 성공한 확률이 삼분의 이다 이거죠.
네,
네 명의 환자 대상으로 치료했을 때 완치된 것으로 판단된 환자가 두 명일 확률은, 자, 둘 다 이거 해야 이거 할 수 있지, 그쵸? 그럼 일단은 음, 일 단계가 두 명 통과했을 때랑 세 명 통과할 때랑 네 명 통과할 때랑 따로 해야겠네요.
음, 네.
응? 자, 일 단계 두 명 통과할 확률은요, 네 명 중에서 두 명이 통과하는 거죠. 그렇죠?
네.
이분의 일의 사 제곱이죠. 이건 사 씨 삼의 이분의 일의 사 제곱, 사 씨 사의 이분의 일의 사 제곱. 그치? 이런 상황에서, 자, 여기 이제 두 명 넘은 거야. 그치? 여기 세 명 넘었고 네 명 넘어왔죠.
네.
이 중에서 두 명 다 성공해야 돼. 그쵸?
네.
그럼 둘 다 성공하는 거니까 삼분의 이의 제곱 되겠지.
네.
자, 얘는 세 명 중에 두 명만 성공해야 돼요.
네. 삼, 이,
삼 씨 곱하기 삼분의 이의 제곱 삼분의 일 되겠죠.
네.
얘는 사 씨 이의 삼분의 이의 제곱 삼분의 일의 제곱 되겠죠. 이렇게 다 더해주면 되겠다.
네.
그 다음에 음, 구백오십칠 번 볼까요? 여섯 명이 세 명, 아, 세 명씩 두 팀을 나누기 위해서 손바닥 이렇게 손바닥 손바닥 이거 있죠, 이거 엎어 뒤집어 뭐 이렇게 대댄치 뭐 이런 거, 그치?
네. 네.
두 번 이하의 시행으로 팀이 결정될 확률은 그랬습니다. 그러면 한 방에 끝날 경우가 있고 두 방에 끝날 경우가 있지, 그쵸?
네.
한 방에 끝날 경우는 첫 번째 실패하고 두 번 성공해야 돼, 그치?
어, 첫 번째만 성공했을 때요?
아, 두 번 이하군요. 아, 미안해요. 첫 번째 성공을 해야 돼, 그치?
네.
요 성공할 확률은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이 앞면 내고 세 명은 뒷면 내야 돼, 그쵸?
네.
그래서 요 놈의 이분의 일의 육 제곱 되겠지, 그치?
네.
자, 음. 그러면 두 번째는요, 첫 번째 실패해야 돼요. 첫 번째 실패 확률은
이, 오,
일에서 이 빼면 되죠. 이게 성공 확률이니까.
아,
그리고 두 번째 성공해야 돼요. 두 번째에다가 얘를 곱하면 되죠.
네.
이렇게. 이해합니까?
네.
음.
자, 다음에 유형 사 번으로 갈게요. 여기 다 이런 내용이야. 구십오 번. 양궁 선수가 십 점 맞힐 확률이 사분의 삼이라고 한다. 세 발 사서 적어도 십 점 과녁에 맞출 확률은, 그래서 그치? 아, 한 발은 그럼 일에서 모두 못 맞힐 경우 빼면 되겠죠.
네.
자, 그러면 일 빼기 모두 못 맞춘대요. 맞출 확률이 사분의 삼이니까 못 맞출 확률이 사분의 일이지, 그치?
네.
요것이 세 번 있는 거죠?
네.
이거 하면 되죠.
음.
음. 육십일 번 해보겠습니다. 베이직이야. 육십일 번. 유형 오 번 봅시다. 구백육십사 번. 어떤 배구대 결승전인데 다섯, 두 팀이 다섯 번 경기를 해서 세 번 먼지는 팀이 우승을 하게 됩니다. 자, A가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이래요. 그래서 네 번째 경기에서 A가 이길 우승할 확률은 그랬어.
네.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경기면 여기에서 A가 우승 확실히 줘야 돼.
네.
그러면 여기까지 A가 여기서 삼 승 일 패 하면 되겠지.
어, 네.
그렇죠. 대답을 못하는 게 맞아요.
아, 아니, 그 왜냐면은 이게 네, 네, 네,
음, 알아요. 여기 A, A, A 하고 B가 이겨버리면 네 번째 경기에서 A가 우승한 게 아니라 세 번째 경기에서 우승한 거지, 그치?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마지막 경기, 네 번째 경기에서는 A가 꼭 이겨야 되는 거고 여기 안에서 A가 이 승 일 패를 해야겠다 이거지.
네,
<clears throat> 그러면 A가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이가 두 번 있어야 되고, 그치?
네,
삼분의 일이 한 번 있어야죠. B가 한 번 이겨야 되니까.
네, 네,
자, 그런데 어, 요거 세 판 중에 순서가 필요해요. 그쵸? 삼 씨 이가 필요하죠.
네,
음, 요거 계산하면 되겠지?
네.
아니죠.
왜요?
여기는 여기까지인 거고 네 번째 경기에 B가 이길 수도 있잖아. 그치?
네.
A가 이길 확률을 곱해줘야죠.
아,
음. 자, 구백육십육 번 가보겠습니다.
네.
다섯 명이 한 팀 이뤄서 차, 어, 참가한 태권도 단체전에서 한 명씩 한 경기를 하여 세 명이 이기는 순간 우승을 한다. 어느 한 팀이 다섯 명은 각각 경기에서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일이래요. 이판 개판 진, 졌네, 그치?
음.
이 팀이 경기 시작해 다섯 명 모두 경기를 하기 전에 우승이 결정된대요.
네.
이 팀이 경기를 시작하여 다섯 명이 경기를 모두 경기를 하기 전에, 즉 네 판, 네 판, 다섯 판 전에 우승이 결정될 확률은 그랬어, 그치?
네. 음,
아, 순간 머리 탁 치고 지나가는 게, 어, 쉬운 게 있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다섯 번째 판에 결정되는 거를 구해보시죠, 한번. 다섯 번째 판에. 그러면 첫 판부터 네 판까지는 이 승 이 패 각각 두 판 이기고 두 판 져야죠, 그쵸? 그치?
네.
이럴 확률이 얼마야? 삼분의 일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이의 제곱이죠. 그치?
음,
이 팀, 우리가 여기 말한 팀이 이길 게 두 번, 그럼 저쪽 팀이 두 번.
네, 아, 아. 네네.
그 앞에 사 씨 이가 있죠.
네.
그리고 그럼 다섯 번째 판은 A가 이기든 B가 이기든 어느 팀이 이기든 다섯 번째에서 우승팀이 결정, 결정되는 거지, 그치?
네.
요렇게 나와주는 거지, 그치?
네.
<clears throat> 근데 다섯 번째에서 결정된 게 아니래. 그럼 이게 아니라는 거야, 그치?
네.
쟤네가 우승하든 우리가 우승하든 우승팀 결정되는 거니까, 그치?
네.
그래서 일에서 얘를 빼주면 되겠다. 요게 지금 다섯 번째 판까지 가서 우승팀 결정되는 경우니까 이거를 빼면 다섯 번째 이전에 결정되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니까 일에서 일 빼자 이거지.
아, 음, 음.
이렇게 머리를 조금만 쓰면은 이게 이 문제가 좀 헷갈린 게 마치 여기서 써여, 써여져 있는 팀 있죠. 그 팀이 꼭 이길 확률을 구하고서 보잖아, 그치?
네. 네.
근데 꼭 그런 문제는 아니죠.
음.
그냥 우승 경기하죠. 우승이 아 잠깐만, 이 팀이 경기를 시작하여, 아, 나 국어 못해갖고, 이 팀이 경기 시작하여 다섯 명이 모두 경기를 하기 전 우승이 결정될 확률은 이 팀이 우승하는 건가?
네. 어, 그,
이 팀이 우승하는 거죠? 국어학적, 국어로 보면, 그치? 가운데 빼버리면 이 팀이 아니지. 이 팀은 그냥 경기만 시작한 거잖아. 그렇지?
네.
가선 경기를 모두 하기 전 우승팀, 우승이 결정된 확률은. 그럼 꼭 이 팀 우승을 해야 되는 얘기야? 아니야. 아, 근데 이게 약해. 이 팀 우승해야 돼? 아니야. 저 팀 우승해야 돼. 너 문과잖아. 나 이과고.
어, 아니, 그냥 꼭 얘가 이길 필요는 없죠.
그러면 이게 답이고요. 어? 아니면 얘가 꼭 이겨야 된다면은 이거 없애고 뒤에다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해야 되는 거고.
네.
음. 쭉 다 같은 문제라서 구백칠십일 번 볼게요. 자, 프로야구 팀 A, B가 사 전 칠 선승제로 한국시 준출했는데 세 경기를 진행한 결과 지금 A팀이 이 승 일 패를 앞서고 있대요.
네.
자, A팀이 우승할 확률은 그랬어. 그치?
네.
자, 그럼 남은 여기 지금 삼 차전까지 한 거고 사, 오, 육, 칠 차전이 있어요. 그쵸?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오 차전에서 A가 우승할 수도 있고 육 차전에서 우승할 수도 있고 칠 차전에 우승할 수도 있어요.
네.
이때는 A가 이 승을 해야 돼. 그치? 사 승 다 채워야죠.
네.
그럼 이때는 뭐야, 일 승 일 패 해주고 여기서 A가 이겨야 돼. 그치?
네.
여기는 일 승 이 패를 하고 여기서 A가 이겨야죠.
네.
자, 그러면 이 승이다. A가 이길 확률이 얼마예요? 그럼 같아요. 그럼 요렇게 이길 확률은 여기가 이분의 일의 제곱 되겠지. 그치? 얘는 요 놈이 이 씨 일 이분의 일의 제곱 되겠고, 여기 A가 또 마지막에 또 이겨야죠. 이분의 일. 여기는 삼 씨 일 이분의 일의 세제곱에다가 요거 A 거 이분의 하나 더 있죠.
네.
이걸 다 더해주면 되겠다.
음.
음.
비슷비슷한데요.
그래? 그러면 칠십이 번 해보세요.
아, <laughs> 아.
칠십이 번 해봐. 구백칠십이 번. 지금 A가 지금 이 승을 이기고 있어. 그렇죠?
네.
그러면 삼, 사, 오, 육, 칠까지.
그럼 B가 연속 네 판에서 쭉 해서 여기서 끝날 경우 그치? B가 사 승. 여기서 끝날 때는 B가 삼 승 일 패 중에서 B가 이겨야죠. 그쵸? B가 그냥 우승하는 확률이죠?
네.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의 사 제곱, 얘는 사 씨 일 이분의 일의 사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맞죠? 두 팀이 승률 이길 확률 이분의 일. 어. 그러면 여기 십육분의 일. 요 놈이 사 곱하기 이분의 이죠. 십육분의 이죠. 십육분의 삼 되죠. 근데 이거 어디서 오가 나온 거야 도대체? 이거 안 했군요 이거.
네.
어, 그래. 그 다음에 자, 윷놀이인데요. 윷은 동전 네 개 던지고 똑같아요. 어차피 앞뒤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자, 모는 이렇게 나온 거지. 그치? 그러니까 뭐야? 네 개 중에서 빵 개.
네.
하얀 부분이.
네.
그리고 이분의 일이 몇 제곱? 사 제곱. 그럼 도는 하나만 뒤집어진 거니까 사 씨 일 이분의 일에 사 제곱 되겠지. 그치?
네.
이렇게 하는 거야. 걔는 사 씨 이에 이분의 일에 사 제곱 이런 식으로.
네.
오케이?
네.
음, 별거 없어요. 설명 끝났고 <laughs> 바로 문제 바로 옆에 트러프 봅시다.
음.
구백칠십오 번. 자, 육각 한 개 던, 한 개만 하죠. 한 개만. 음. 뭐 이렇게 써주고 있다가 한 개를 네 번 던지는 시행에서 등이 한 번, 배가 두 번 나올 확률과 어, 봅시다, 여기. 얘는 등이 나올 확률을 우리가 x라 합시다.
네.
그럼 배가 나올 확률은 일 빼기 x가 되겠죠.
네.
그래서 저기 네 번째 줄에 이, 어, 한 개를 네 번 던질 때 등이 한 번, 배가 세 번 나올 확률. 아, 얘가 한 번, 얘가 세 번 나온다. 그쵸? 그럼 x에다가 일 빼기 x의 세제곱이죠. 얘는 뭐다? 앞에 사 씨 일. 얘하고 각각 두 번씩 나올 확률. x 두 번, 일 빼기 x 두 번. 이건 사 씨 이가 되겠지. 둘이 같다 이거죠. 어?
네.
그래서 먼저 x 구해야죠. 뭐 어렵지 않습니다. x 하나씩 지우고요. 그 다음에 x 빼기 일 다 지워버리고요. 여기 하고 여기로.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사죠.
네.
그럼 사 마이너스 사 엑스는 육이죠.
네.
육 엑스지. 그러면은 십 엑스가 사니까 x는 오분의 이가 된다 이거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등이 세 번, 그걸 할 수 있죠, 이제? 얘가 세 번, 오분의 삼이 한 번, 앞에 사 씨 일.
네. 네.
콜?
네.
이거, 이거 몇 번까지냐, 이거? 저는 걔네 이거 끝난 것 같은데.
십일 번이요.
십일 번?
네.
우리 집에서 한번 끊을까? 자, 끊고, 십일 번. 어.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